제4계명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찬양을 통해서 또 우리 안수 집사님의 그 마지막 멘트를 통해서 제 가슴에 탁 와닿는 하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느 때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그런 생각이 들죠. 하나님이 안 계신가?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왜 이렇게 야박하신가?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일을 안 해주시나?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나? 그런 생각이 종종 들을 때가 있지요. 오늘 마지막 멘트에서 그 멘트를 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을 안 하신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 말씀하잖아요. 그렇게 느껴질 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신다라는 걸 꼭 기억하자 이 말이에요. 지난주에 이 4계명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 다음 주까지 이게 세 번째 시간까지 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이 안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여기서 안식일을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을 잘 지키는 것이 어떤 것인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뭔가를 기억해야 돼요. 이 기억하게 되면요, 그것이 기대가 됩니다. 좋은 날을 기억하면 그것이 기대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녀가 어렸을 때 그 부모의 생일을 이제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받은 용돈을 1,000원짜리를 꼬깃꼬깃 모아가지고 그 엄마의 그 브로치 같은 걸 하나 사는 겁니다. 예? 보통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뭐 살 수 있는 선물이 얼마나 크겠어요. 예. 근데 그걸 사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아주 엄마 생일 오기까지를 그렇게 기다려지더라고요. 저도 그런 거 경험해 봤거든요. 어렸을 때 할머니 뭐 어떤 선물을 하나 준비하면 그날이 오기까지 이걸 할머니께 드리면 할머니가 얼마나 기뻐하실까, 손자한테 기특하다고 말하면 막 기대되면서 그 할머니의 그 특별한 날을 기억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제가 직접 체험해 봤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본문의 말씀 신명기 5장 15절에도 너희는 기억하여라. 기억하라라고 말해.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지난 시간에 출애굽기 말씀은 천지 창조에 대한 것을 기억하라라는 거고, 이 신명기 말씀은 너희들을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면 우리가 부모의 마음을 알려고 하라고 하죠. 그러니까 자녀가요, 우리 엄마 아빠가 내가 어렸을 때 나를 키우느냐고 어떠한 고생과 어떠한 희생과 어떠한 아픔을 경험했는지를 그걸 기억하면 부모의 말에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어느 때는요, 애가 칭얼거리잖아요. 그럼 제 아내는 그거를 안고 그냥 흔들어가면서 이 아이가 아프니까 뭐 병원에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밤중에 막 흔들면서 아이하고 뭐 그런 일 저런 일, 그것을 기억하면 우리 부모님이 소중할 수밖에 없지요. 또 그것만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또 행하신 말씀, 뭐 여러 가지 일 받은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꼭 좋은 받은 은혜는 기억하지 않고 안 좋은 추억만 기억하잖아. 그때 우리 엄마가 나 회초리 들고 때렸어. 내가 절대로 못 잊어. 죽어도 못 잊어. 우리 아빠가 나한테 뭐라고 했어. 그럴 수 없지. 우리 아빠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런 것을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은혜. 좋은 것을 기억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나쁜 거를 기억하지 말라라는 그런 뜻보다도요, 좋은 게 훨씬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꼭 그거 하나. 이런 말 하면 남자 편 든다고 뭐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남편들이 아내가 임신하고 그러면 이것저것 사주고 다 사줘요. 안 사주는 남편들이 없다니까. 근데 꼭 겨울에 복숭아 안 사준 걸 가지고 40년 동안 울고 먹잖아. 에? 그 전에 딸기도 사주고 포도도 사주고 참외도 사주고 사과도 사주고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다 사줬는데 해필 겨울에 복숭아 그거 한번 안 사준 걸 가지고 40년 동안 그런 것만 기억해요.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좋은 것을 기억하자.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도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아, 하나님은 내 기도, 아, 그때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이 행하시, 이것만 기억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움직이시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에 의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이신가, 이거를 어떻게 기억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반응이 다르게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에게 좋은 기억이 남는 사람이 되잔 말이에요. 우리 성도들과 함께 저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런 기억 속에 있어야 서로 사랑이 되고 함께하고 은혜를 나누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기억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반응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기억이 없잖아요. 그럼 반응이 안 나타나요. 제가 어제 개인적으로 저희 처가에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돼, 모임이 있어갖고 저녁을 먹으러 갔다 왔거든요. 그러면 조카들이 총 13명이에요. 우리 집까지. 그럼 우리 집 빼면 11명의 조카가 있는 거죠. 근데 11명 중에 뭐 4명인가 5명이 결혼을 했으니까 뭐 조카 사위, 조카 며느리 하면 뭐 인사하느냐고 바빠요. 막 뭐 이모부, 고모부 찾고 막 나중에 되면 내가 이모부인지 고모부인지 그것도 잘 모르겠고 아이들이 아무튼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 아이들에 대해서 좋은 기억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식당을 딱 들어가는데 원래 우리가 예약했던 자리에 이렇게 다른 집하고 같이 예약이 됐단 말이에요. 들어갔는데 어떤 애기 엄마가 앉아 있어요. 나도 그 애기 엄마를 쳐다보고 그 애기 엄마도 나를 쳐다보면서 나는 그냥 아, 저쪽 옆집에 있는 그 집인가 보다. 그러고 그냥 앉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장조카 며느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 시어머니 생일 때 모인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내가 그 친구에 대해서 별로 좋은 기억이 없어요.
그러니까 얼굴도 기억이 잘 안 나고 웬 애기 엄마가 왜 우리 자리에 앉아 있지? 그랬을 거고, 뭐 그 친구도 뭐 저에 대해서 어떤 기억을 가졌는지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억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일을 행할 때, 어떠한 믿음의 생각 속에 살아갈 때, 아, 내가 어떤 기억을 갖느냐에 따라서 반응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조카들은요, 막 이모부하고 막 안아요, 저를. 그런 조카도 있고 아주 대부분이 다 그렇거든요. 근데 장조카 며느리는 서로가 서로를 몰라봤다라는 거죠. 왜? 기억이 없으니까. 이것은 단순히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좋은 감정이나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하나의 증명이에요. 왜냐하면 좋은 기억이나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으면 반응이 그렇게밖에 안 나타나는 거예요. 뭘 대답해도 영혼 없는 대답을 하고 어떤 반응을 해도 시큰둥한 반응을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거나 내가 하나님을 부르실 때, 오늘 마지막 찬양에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의 반응이, 아, 그 하나님 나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러면 찬양의 반응도 다르고 기도의 반응도 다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모습의 반응이 다르다는 말. 이거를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기억이 있으십니까? 정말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그 기억만큼은 꼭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야, 악한 부모라도 자녀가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줄 부모가 어디 있고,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부모가 어디 있겠느냐. 하물며 천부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좋은 기억 속에서 나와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제 한 가지만 이야기하고 다음 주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이 과연 어떤 뜻일까? 어떻게 해야 거룩하게 지킬 수 있을까? 여기서 거룩하다라는 것은 이 구별되게 지키라는 거예요. 구별되게. 지금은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만 예전에는 다른 날은 몰라도 생일날만큼은 하얀 쌀밥을 먹었어요. 그렇죠? 예.
하얀 쌀밥에 미역국 넣고, 그러니까 특별한 날은 조금 다르게 하는, 그러니까 주일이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지키는 것일까? 오늘 그 한 가지만 말씀드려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떻게 지켜야? 그러면 주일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교회에 있는 것이 거룩히 지키는 것일까? 아니면 예배를 1부서부터 5부까지 다 드리는 것이 거룩히 지키는 것일까? 아니면 주일날에는 텔레비도 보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성경책과 찬양만 듣는 것이 거룩히 지키는 것일까? 뭐가 거룩히 지키는 것일까? 이제 여러분 나름대로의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도 말씀을 준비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런 의미구나. 그 첫 번째가 바로 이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9절 말씀으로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또 신명기 5장 13절입니다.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이 같은 맥락이죠. 다음 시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어떠한 것을 거룩히 지키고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이 예배당 안에서 이루어진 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엿새 동안 힘써 일하라 그러는 거예요. 보통 생각하기를 안식일에 그 준수하는 것은 그냥 그날만 잘 행하면 된다라고 하지만 결국에 성경 속에서 이루어진 것은 우리의 삶의 전체적인 영역 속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안식일의 계명이 안식일의 당일만 관련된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오해하기 쉬운데 출애굽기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항상 하신 말씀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최대 지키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 그 시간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돼야 돼요. 여러분, 안식일은요 일주일의 끝입니다. 마무리예요. 토요일이니까. 주일은 한 주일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의미는 같은 의미예요. 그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았습니다라고 드리고, 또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의 삶을 드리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야 될 그러한 우리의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저 주일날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영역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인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빛과 소금이 되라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 세상 속에서도 안식일을 지키라는 그 주님의 말씀 속에 너희가 열심히 살아야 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속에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중요한 평등 사상이 담겨져 있음을 예고편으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에 대한 어떤 기억이 있는지, 그 좋은 기억 속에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